지금부터 아띵 쌤의 썰렁한 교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다윗의 도피 생활을 알아보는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요나탄과 헤어진 다윗은 놉으로 아히멜렉 사제를 찾아가게 됩니다. 이 아히멜렉 사제는 소년 사무엘을 거둬서 돌봐주고 키웠던 엘리 판관, 엘리의 증손자이고요. 그리고 피느하스의 손자이며 아히툽의 아들이 됩니다. 다윗은 아히멜렉 사제에게 자기가 사울을 피해서 도망쳤다는 사실을 숨기고 사울 임금이 자기에게 빗물 임무를 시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몰래 잠행 중이라고 하면서 부하들도 이곳 어느 지점에서 만나기로 약속했다고 말하면서 혹시 수중에 먹을 것이 있느냐고 묻게 됩니다. 그러자 아히멜렉은 지금 일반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보통 빵은 없고 거룩한 빵, 제사 빵만 있는데 다윗과 부하들이 거룩함을 유지하고 있어야만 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일반 빵이면 그냥 드세요 하고서는 다윗에게 주면 되는데 이게 하나님께 바쳐진 제사빵이다 보니까 원래는 이건 사제들만 먹을 수 있는 빵인데 아히멜렉이 당신과 당신의 부하들이 거룩함을 유지하고 있어야지, 여자를 멀리한 상태가 되어 있어야지만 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내 부하들 모두 거룩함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걱정하지 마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아히멜렉 사제는 거룩한 빵을 다윗에게 주게 됩니다. 근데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왔을 때 도엑이라는 인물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도엑은 사울의 신하였는데 그곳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 도엑이라는 사람 때 나중에 이 놉의 사제들이 전부 몰상을 당하게 됩니다. 다윗이 너무 급하게 와서 그런데 혹시 무기가 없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아히멜렉은 당신이 쳐 죽인 골리앗의 칼이 있다라고 하니까 다윗이 그만한 무기가 어디 있겠냐면서 이 골리앗의 칼을 받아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날로 갓임금 아키스에게 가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는데 이 골리앗이 갓 출신입니다. 갓에 도착한 다윗은 그곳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는 것을 보고서는 놀라서 미친 척을 하게 됩니다. 그곳 사람들이 저 사람은 그쪽 지방의 임금이 아닌가. 물론 다윗이 그 당시 임금이 아니었지만 저 사람 저쪽 이스라엘 지방 임금 아니야? 막 그 사람들이 이런 노래 부르던데 사울은 수천을 치셨고 다윗은 수만을 치셨다. 이제 사람 이 갓주민 입장에서는 막 사울이 임금인 건 알고 있겠죠. 근데 사울은 수천 치셨고 다윗을 수만 치셨다고 그러니까 더 훌륭한 사람인가 보다라고 했고, 갓 출신 골리앗을 죽인 사람이고 지금 아히멜렉에게 골리앗의 칼을 가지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사람 골리앗 죽인 다윗이잖아. 그런 소리 들으니까 헉, 나 죽으면 어떡하지 하고서는 미친 척을 한 거죠. 그래서 다윗이 미친 척하니까 미친 척한 다윗을 본 아키스 왕은 신하들에게 화를 냅니다. 아니 지금 미친놈이 부족해서 나한테 저 미친놈을 또 데려왔냐면서 막 신하들에게 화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갓을 떠나서 아둘람 동굴로 피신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윗이 아둘람 동굴로 피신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 집안 전체도 아둘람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다윗 집안들, 다윗 식구들만 온 게 아니라 다윗에게 곤경에 빠진 사람들, 불만에 가득 찬 사람들, 종들, 이런 사람들이 400여 명 모여들었고 다윗은 이 모여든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게 됩니다. 다윗은 모압의 미츠파로 가서 모압 임금에게 자신의 가족들이 머무를 수 있도록 허락을 구합니다. 하느님께서 자신에게 무엇을 요구하는지 어떻게 쓰실 건지 알 때까지 자신의 식구들을 맡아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모압 임금에게 가족을 맡기고 자신이 산성에 있는 동안 모압 임금 곁에 머물러 있게 합니다. 그때 가드 예언자가 다윗에게 이곳에 머물지 말고 유다 지방으로 가라는 말을 듣고 그곳을 떠나 헤렛숲으로 가게 됩니다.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빵과 칼을 얻어갈 때 사울의 신하였던 도엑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이 도엑이 다윗이 노베 사제 아히멜렉의 도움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이 말을 들은 사울은 화가 나서 아히멜렉에게 왜 자신을 거슬러서 다윗과 함께 음모를 꾸몄냐고 꾸짖게 됩니다. 그러자 아히멜렉은 다윗이 저 사울에게 쫓기고 있어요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사울 왕의 비밀 임무를 받고 지금 이러고 있다라고 하니까 아히멜렉은 그거 알지 못했던 거고, 그래서 아히멜렉은 다윗이 사울 임금이 당신의 사위 아닙니까? 그리고 경호대장이었고요. 그리고 궁궐에서 존경받는 사람인데 사울 임금님, 당신의 신하들 중에서 다윗만큼 믿을 만한 사람이 또 누가 있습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그리고 아히멜렉은 사울왕에게, 아니, 제가 다윗을 위해서 하느님께 여쭤본 것이 다윗이 절 노브로 찾아왔을 때 처음 한 것도 아닌데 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라고 했지만 사울은 화가 나서 노베 사제들을 죽이라고 명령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 명령을 받은 사람들이 못하니까 도엑에게 그 일을 시켰고, 도엑이 그날 노베 사제 85명을 죽이고 성읍 주민들과 가축들까지 모두 칼로 쳐 죽였습니다. 그때 구사일생으로 아히멜렉의 아들이었던 에브야타르는 겨우 목숨을 건졌고 다윗에게 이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다윗이 필리스타인들이 크일라에 싸움을 걸고 약탈을 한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제가 필리스타인들을 쳐서 크일라를 구해야 될까요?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네가 필리스타인들을 치고 크일라를 구해주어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부하들은 아니, 우리는 지금 유다에서도 지금 쫓기고 그런 입장인데 우리가 크일라에 가서 필리스타인과 싸우다니 그게 말이 됩니까? 라고 하니까 다시 한번 다윗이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제가 필리스타인들과 싸워서 크일라를 구해야 될까요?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네가 필리스타인들을 쳐서 크일라 사람들을 구해주어라. 내가 필리스타인들을 네 손에 넘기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크일라를 필리스타인들에게서 구해줍니다. 그런데 다윗이 크일라로 갔다는 소식을 들은 사울은 다윗을 죽일 수 있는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다윗을 치기 위해서 군대를 소집하게 됩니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치려고 준비하는 것을 알아차리고서는 하느님께 여쭙습니다. 하느님, 혹시 사울이 이곳 크일라에 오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래, 사울이 내려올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그러면은 이곳 크일라 사람들이 자신과 부하들을 사울에게 넘길까요? 라고 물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크일라 사람들이 사울에게 너를 넘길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부하 600명을 데리고 크일라를 빠져나오게 됩니다. 예, 앞서서 아둘람 동굴 속에서 다윗에게 400명이 모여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200명이 늘어난 숫자인데요. 70인역에서는 이 400명과 맞추기 위해서 400명을 기록되어 있다고도 합니다.
아무튼 다윗이 크일라를 빠져나갔다는 소식을 듣고 사울은, 아니 다윗이 이미 도망쳤다는데 내가 갈 필요 있어 하고서는 출동하려다가 그만두게 됩니다. 다윗은 지프광야의 산속에 있는 동안에 사울은 다윗을 찾기 위해서 돌아다녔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다윗을 붙잡지 못하게 됩니다. 다윗이 지프광야에 있을 때 요나탄이 다윗을 호레스까지 찾아와서 다윗을 격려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나탄은 결국 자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고, 그리고 아버지 사울도 자네가 왕이 될 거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계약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숨어있던 그 사람들이, 지프 사람들이 사울이 있는 기브아까지 가서 다윗이 호레스 산성에 있다라고 알려줍니다. 다윗은 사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마온광야에 머무르게 됩니다. 사울은 다윗을 뒤쫓아서 마온광야로 들어섰고 다윗은 사울을 보고 급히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이 이제 다윗 일행을 포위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전령 하나가 와서 사울에게 지금 필리스타인들이 쳐들어왔으니 어서 돌아가셔야 한다는 소리를 하게 됩니다. 사울은 필리스타인들이 쳐들어왔던 소식을 듣고 어쩔 수 없이 군대를 물려서 돌아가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윗의 도피생활 첫 번째 시간인데요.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노베 아히멜렉에게 가서 아히멜렉 사제에게 빵과 골리앗의 칼을 얻어 나오죠. 그리고 가스로 도망갔는데 그곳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는 것을 보고서는 잘못하면 죽겠다고 해서 미친 척을 해서 살아남을 수 있었고 아둘람 동굴로 도망치게 되죠. 그런데 다윗의 소식을 들은 다윗의 가족들이 왔고, 그리고 다윗에게 그 당시에 불만 있던 사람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400명 몰려들어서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죠. 다윗은 자신의 가족들을 모압으로 피신을 시켰고요. 그리고 헤렛숲에 들어가서 숨게 됩니다. 예언자 가드의 조언으로요. 그리고 필리스타인들이 크일라를 공격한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하느님께 여쭤서 필리스타인들로부터 크일라를 구해줍니다. 그런데 사울이 다윗이 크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서는 다윗을 치려고 내려온다는 말을 듣고 하느님께 사울이 여기 올 거야? 올 거야. 그러면 크일라 사람들이 저를 사울에게 넘길 거야? 사울에게 널 넘길 거야. 그래서 지프광야로 도망가게 됩니다. 그리고 호레스에서 요나탄과 만나게 되죠.
예, 앞에서 지도만 따왔습니다. 전에 이야기에서 사울왕이 있던 기브아에서 사무엘이 있던 라마로 도망갔고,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이야기는 요나탄과 작별 인사하고 노베 와서 노베 사제 아히멜렉에게 먹을 것 빵과 무기, 골리앗의 칼을 얻어갖고 필리스티아 갓으로 도망을 가게 되죠. 그런데 사람들이 자신을 알아보는 것을 보고 겁을 먹고 아둘람 동굴로 숨게 되고요. 그곳에서 자기 식구들과 자기 밑으로 400명의 부하들이 오게 되고요. 자기 식구들을 모압 왕에게 부탁하고 그리고 헤렛으로 가게 됩니다. 예언자 가드의 조언에 따라서요. 그리고 필리스타인들로부터 크일라를 구해주었는데 이 크일라 사람들이 사울에게 자신을 넘길 거란 말을 들은 다윗은 지프광야로 도망을 가게 되죠. 그리고 호레스에서 친구 요나탄 왕자를 만나게 됩니다. 예, 이 지도도 결국 똑같죠. 대신 이제 다윗의 이동 경로와 사울의 이동 경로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다윗이 라마로 몸을 숨긴 이야기는 지난번 이야기고 오늘 이야기는 2번부터 8번까지의 이야기가 되겠죠. 예, 이번 지도도 똑같은 거지만, 예, 이번 지도는 성경 과외해주는 신부님 채널에서 제가 허락도 받지 않고 그냥 퍼온 거죠. 예, 그래서 다윗의 도피 경로는 보는 바와 같이 놉, 갓, 아둘람, 그 다음에 모압, 그 다음에 산성, 그리고 헤렛숲, 크일라, 지프, 마온, 엔게디. 근데 지금 마온과 엔게디는 다음 시간에 배울 거고요. 그리고 이 마사다 산성 추정돼 놓은 곳은 앞에 지도에서는 그냥 생략이 됐죠. 이곳에 머물고 있었는데 예언자 가드의 조언으로 헤렛숲으로 간 거가 되는 거죠. 예, 사실 마태복음 12장 이 이야기는 오늘 이야기와 크게 뭐 연관이 있다 그래서 넣었다라기보다는 그냥 오늘 노베사제 아히멜렉에게 다윗이 제사빵을 얻은 것, 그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넣어봤습니다.
제자들이 안식일을 어긴다는 그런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그도 그의 일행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먹지 않았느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자비다라고 하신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너희들이 알았다면 죄 없는 사람들을 단죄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 앞서서 제가 십계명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안식일이라고 하는 거 크게 두 가지 목적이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하느님께서 천지창조를 하시면서 6일 동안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쉬신 것을 기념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함께 쉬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적어도 일주일에 하루만큼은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이 편히 쉴 수 있도록 안식일을 마련해 주셨다라고 했는데, 이 안식일이 점점 의미가 변질돼서 나중에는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위한 날이 아니라 오히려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죄인으로 만드는 그런 날이 되었다라고 했죠. 예, 엘리의 증손이고 피느하스의 손자이며 이카봇의 조카이고 아히툽의 아들인 아히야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이야기에서 보면은 아히툽의 아들 아히멜렉 사제. 예, 그런데 이제 이 아히야라는 사람과 아히멜렉이 과연 동일인이냐 형제냐 그런 이야기는 있지만, 어찌됐든 이 아히멜렉 사제는 아히툽의 아들이고 피느하스의 손자이고 엘리의 증손자가 됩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른 이야기에서 보면은 골리앗은 갓 출신이었어요. 갓 출신의 전사였던 거죠. 그런데 이 다윗이 골리앗을 쳐 죽였죠. 다윗은 요나탄과 헤어진 다음에 노브로 가서 아히멜렉 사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아히멜렉 사제에게 저 지금 사울 임금에게 쫓기고 있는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니까 지금 사울 임금님께서 나에게 비밀 임무를 맡기셨다. 그래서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잠행하고 있다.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근데 지금 혹시 사제님 수중에 먹을 거 없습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때 아히멜렉 사제에게는 일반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빵이 없고 거룩한 제사빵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과 당신의 부하들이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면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 사람들이 먹는 게 아니라 제사빵이기 때문에 먹는 사람이 거룩함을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자 다윗이 부하들은 모두 깨끗합니다라고 말해줍니다. 그 말을 들은 아히멜렉은 거룩한 빵을 다윗에게 주게 되죠. 근데 하필이면 그때 도엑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사울의 신하였던 거죠. 이 도엑으로 인해서 나중에 이 놉의 사제들이 몰살당하게 되죠. 아무튼 다윗이 다시 한번 아히멜렉에게 묻습니다. 혹시 무기가 없습니까? 급하게 나오니라고 무기를 갖고 오지 못했다라고 말했죠. 그러자 장군께서 쳐 죽인 골리앗의 칼이 있죠 라고 해서 다윗이 그 골리앗의 칼을 받아가지고서는 가게 됩니다. 다윗은 놉에서 이제 그날로 사울에게서 도망쳐서 갓임금 아키스에게 갑니다. 그런데 이 갓이라는 곳, 전에 앞서서 살펴봤던 것처럼 다윗이 쳐 죽인 골리앗이 바로 이 갓 출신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아히멜렉 사제에게서 골리앗의 칼을 무기로 들고 갔어요. 그러니까 이 갓 사람들이 다윗을 보고 이 사람은 그 나라의 임금 다윗이 아닙니까? 물론 다윗이 지금 임금이 아니지만 아무튼 다윗을 알아본 거죠. 그리고 저자를 두고서는 이런 노래가 들리던데요. 사울은 수천을 치셨고 다윗은 수만을 치셨다네. 이 이야기를 듣고서는 다윗이 헉, 나 죽겠다 라고 생각하고서는 미친 척을 하게 됩니다. 괜히 잘못했다가는 너 골리앗을 죽인 놈이지 잘 왔어 하고서는 자기가 죽을 것 같으니까 미친 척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다윗이 미친 척하니까 갓임금 아키스가 신하들을 꾸짖습니다. 저건 미친놈 아니냐? 왜 나한테 저 미친놈을 끌고 왔느냐? 지금 나한테 미친놈이 부족해서 내 집까지 끌고 왔냐 하면서 신하들에게 호통을 치게 됩니다. 미친 척해서 목숨을 구한 다윗은 아둘람 동굴로 몸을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의 집안 식구들이 아둘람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곤경에 빠진 사람들이나 불만에 가득 찬 사람들이 다윗에게 몰려들었고 다윗은 그들의 우두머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 숫자는 400명가량이 되었고요. 그래서 다윗은 모압 임금에게 가서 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어떻게 하실지 알게 될 때까지 저희 가족들을 임금님과 함께 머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라고 한 다음에 다윗은 산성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때 가드 예언자가 다윗에게 이곳에 있지 말고 유다로 가십시오 라고 해서 다윗은 헤렛숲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까 다윗이 아히멜렉에게 찾아갔을 때 있었던 이 도엑이라는 사람이 사울에게 이야기합니다. 제가 다윗을 봤습니다. 그는 아히멜렉을 찾아온 적이 있고 아히멜렉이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 여쭤본 다음에 그에게 양식도 주고 칼도 내어주었습니다 라고 알려주게 되죠. 그 말을 들은 사울은 분노해서 아히멜렉을 붙잡아서 너는 어찌하여 다윗과 더불어서 나를 거슬러서 음모를 꾸몄느냐라고 하면서 아히멜렉을 문책하게 됩니다. 그러자 아히멜렉도 사울에게 이야기하죠. 아니, 임금님의 신하들 가운데 다윗만큼 믿을 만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윗은 당신의 딸 미칼의 남편인 당신의 사위 아닙니까? 그리고 경호대장이고요. 그리고 궁궐에서 존경받는 사람 아닙니까? 아니, 다윗보다 믿을 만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제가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께 여쭤보는 일을 한 게 다윗이 놉에 찾아왔을 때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서 저는 잘못한 게 없으니까 저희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했지만 사울은 화가 나서 너 아히멜렉과 너희 집안은 모두 죽어 마땅하다 라고 하면서 이 놉의 사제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 명령을 받은 신하들은 감히 하나님의 사제들을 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도엑에게 네가 이 사제들을 쳐라 해서 그가 사제 85명을 쳐 죽이게 되죠. 그리고 사울은 그걸로도 분이 안 풀렸는지 놉의 주민들도 다 쳐 죽이고 심지어 가축들까지 다 쳐 죽이게 됩니다. 근데 한 사람이 도망치죠. 바로 에브야타르라는 사람이 도망쳐서 다윗에게 그 소식을 알리게 됩니다. 다윗은 필리스티아 사람들이 크일라를 약탈해 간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가 필리스티아 사람들 칠까요? 라고 여쭤보자 하나님께서 필리스티아인들 치고 크일라 사람들 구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부하들이 걱정을 하면서 말하죠. 저희는 지금 유다에서도 두려워하는데 크일라로 가서 필리스티아 사람들과 맞서란 말씀이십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서 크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필리스티아인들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부하들을 거느리고 크일라로 가서 필리스티아인들을 크게 무찌르게 되죠.
그런데 사울이 다윗이 크일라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서는, 아, 하나님께서 이제 다윗을 내 손에 넘겨주시는구나 하고서는 사울인 크일라로 내려가서 다윗을 모두 붙잡을 생각을 하고서는 군대를 소집하게 되는 거죠. 다윗이 사울이 자기를 치려고 준비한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하느님, 지금 사울이 크일라로 와서 이 성을 파괴하려고 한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크일라 주민들 저를 넘기겠습니까? 어쩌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들은 것처럼 사울이 이곳으로 내려올까요? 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이 내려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여쭙습니다. 그렇다면 이곳 크일라 주민들이 저를 사울의 손에 넘기겠습니까? 라고 하자, 맞아, 이곳 크일라 사람들이 너를 사울에게 넘길 거야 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부하 600명을 이끌고 크일라에서 도망 나오게 됩니다. 다윗이 크일라를 빠져나갔다는 소식을 듣고는 사울은 출동을 멈추게 되죠. 그리고 다윗은 지프광야로 돌아가게 되고요. 그리고 지프광야 호레스에 있을 때 다윗이 자기를 노리고 사울이 출동했다는 걸 알게 되고요. 그리고 사울의 아들인 요나탄은 다윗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을 격려를 해줍니다. 그리고서는 다윗에게 두려워하지 말게, 아버지 사울이 자네를 건드리지 못할 것에, 그리고 결국은 자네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도 되고, 그리고 나는 자네보다 밑에 있게 될 것을 알고 있다네. 그리고 아버지 사울도 그것을 아신다네 라고 하면서 다윗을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계약을 맺게 됩니다. 크일라 사람들이 했던 것처럼 지프 사람들도 사울에게 찾아와서 다윗이 지금 우리 가운데 숨어 있습니다. 우리 지프 사람들이 임금님께 다윗을 넘겨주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서는 도망가게 되고요. 그리고 사울이 이쪽에서 쫓아가니까 다윗은 사울을 보고서는 급히 도망치게 됩니다. 사울과 그의 부하들이 다윗과 그 부하들을 잡으려고 포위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도안에 든 쥐꼬리였을 때 그때 전령 하나가 사울에게 와서 보고합니다. 빨리 돌아가셔야 합니다. 필리스티아 사람들이 이날에 쳐들어왔습니다. 물론 사울 입장에서는 다윗을 죽이고 싶었겠지만 필리스티아인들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어쩔 수 없이 군대를 모두 거두어서 필리스티아인들과 맞서기 위해서 군대를 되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갈림바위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